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아, 요즘 월배당 이티에프에 관심을 보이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좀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 나눠볼 귀한 게스트분 모셨는데요. 오늘 삼성자산운용의 안정진 팀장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팀장님, 요즘도 월배당 이티에프의 인기가 좀 여전한가요?
네. 네, 맞습니다. 변함없이 좀 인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월배당 이티에프가 우리나라에서 인기를 끌기 시작한 게 이제 작년부터였거든요. 근데 올해 칠월 말 기준으로 보면은 월배당 이티에프의 규모가 약 십일 점 팔조 원까지 커졌고요.
야, 거의 십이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상품 수도 칠십 개에 육박하고 있거든요. 여전히 그 월배당 이티에프들의 성장세가 굉장히 높고, 어, 투자자분들이 맡기시는 자금 규모도 꾸준히 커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월배당 이티에프 상품 수가 칠십 개에 육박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생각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 중에서도 좀 가장 투자자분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시는 그런 지수가 있을까요?
네, 그 국내에 상장된 그 월배당 이티에프들 중에서도 어, 가장 많은 규모가 몰려있는 지수가 바로 단연 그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이거든요. 그래서 칠월 말 기준으로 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좀 몰려있는 자금 규모가 약 이조 사천억 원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총 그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되어 있는 자본 규모가 아까 십일 점 팔 조 정도 된다 하셨는데 그중 이조 사천억이나 거기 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에 들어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많은 월배당 이티에프들이 좀 상장이 되어 있고 또 다양한 투자자분들의 이런 입맛을 맞춰드리고는 있는데 알고 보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에 대한 그 투자자들의 이제 사랑이 좀 여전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야말로 스터디셀러인 셈인데요. 특히나 요즘 중개형 ISA 계좌가 핫하잖아요. 그래서 아이에스에이는 정말 안 만드시면 좀 손해보는 그런 계좌입니다.
네네.
그래서 심지어 이제 지난 칠월 이십오일에 기획재정부가 내년 일월 일일부터 ISA 혜택을 확대할 거라고 개정안을 발표를 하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스마트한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ISA 계좌에 투자를 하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아, 확실히 아이에스에이가 뭐 절세 혜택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즘 중개형 아이에스에이를 활용하는 그런 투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저희가 이 ISA 계좌를 통해서 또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게 되면 좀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그 ISA 계좌에서 월배당 상품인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아주 스마트한, 예, 투자자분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 일반 계좌에서 국내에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를 거래를 하면 매매 차익이 배당 소득으로 간주가 되거든요.
음, 네네.
그런데 이런 매매 차익이나 배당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는 세금을 바로 원천징수되게 됩니다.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에도 포함이 되고요.
어, 반면에 중개형 ISA 계좌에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월배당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면 매매 차익이든 배당이든 손익을 통산해서 최대 이백만 원까지 네, 비과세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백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가 됩니다.
아, 이게 또 세율로 이거 음. 퍼센트로 듣다 보면은 약간 직관적으로 잘 안 와닿는 그런 느낌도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구체적으로 이게 금액으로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걸까요?
네, 그 여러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금액으로만 단순 예시를 좀 들어보면요. 어, 가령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해서 매매 차익이랑 배당금을 합산해서 삼백만 원을 벌었다고 쳐볼게요. 어, 이걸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했다라고 하면 삼백만 원에 십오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사십육만 이천 원의 세금을 낸 후에 나중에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도 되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거를 중개형 ISA 계좌에서 투자를 했다라고 하시면 이백만 원까지는 비과세이고요. 어, 이백만 원 초과하는 백만 원에 대해서만 분리과세가 되니까 백만 원에 구 점 구 퍼센트에서 구만 구천 원을 배당 소득세로 내게 되고요. 그리고 이 소득에 대한 금융소득 종합과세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게 되는 겁니다.
야, 이거 삼백만 원 수익금에 대해서 세금 차이가 뭐 사십육만 이천 원이랑 구만 구천 원이면은 이제 금액적으로 진짜 무시할 수 없는 차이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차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특히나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는 최근 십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이 삼 점 삼 퍼센트이거든요.
음, 네네.
ISA 계좌에 일 년에 넣을 수 있는 한도가 이천만 원이기 때문에 단순 계산으로 약 칠십만 원 정도의 배당금이 나왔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ISA 계좌 최소 유지 기간이 삼 년이거든요. 그러면 삼 년이면 비과세 한도인 이백만 원을 다 채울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러한 스킴으로 중개형 ISA 계좌에서 더더욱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또 중개형 ISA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서 음. 좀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혹시 지수에 대해서도 좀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네, 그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는 미국의 우량한 백 개 기업을 모아놓은 지수이거든요. 어, 십 년 이상 배당을 하고 배당금을 늘려온 것뿐만 아니라, 어, 이익이나 현금 흐름 등 펀더멘탈까지 좋은 기업 백 개를 선별을 합니다.
음.
단순히 고배당 기업만을 선별을 하면 주가가 떨어졌을 때 배당 수익률이 높아 보이는 고배당의 함정에, 어, 빠지기가 쉬운데, 어, 이 지수는 오랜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배당금을 늘려왔는 데다가 또 실제로 탄탄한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간 투자하기 좋은 아주 우수한 방법론을 바탕으로 하는 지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네. 아, 확실히 배당도 배당인데 그 주가 자체가 상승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 지수는 좀 그런 점에서도 되게 의미가 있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그 과거의 장기 수익률을 에스앤피 오백 지수랑 비교를 해보면요. 상승장에서는, 어, 비슷하게 따라가면서 하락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덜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 개 기업의 배당금에서 나오는 배당이익 효과 때문일 거고요. 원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섹터 비중도 테크 비중이 유독 높은 다른 지수들과 대비해서 다양한 섹터를 골고루 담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 측면에서 변동성 위험이 적다는 것도 이 지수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예, 상-, 신규 상장을 한 거고요.
어, 확실히 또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믿고 사랑해온 그런 예, 지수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미 여러 자산운용사들에서도 이제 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이미 만들어서 운용하고 있기도 하고 한데, 코덱스가 또 추가로 이 이티에프를 상장한 이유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팬데믹이라든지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같은 것들을 이제 겪으시면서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의 힘이 얼마나 좀 강력한지를 경험을 이미 하셨고요. 또 월배당을 통한 인컴의 장점을 누리시면서 이러한 상품에 대한 관심과 니즈가 지속적으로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투자자분들도 과거에 대비해서 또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셔서 이런 상품들을 활용해서 더 많이 바-, 배당을 받고 더 짧은 주기로 배당을 받는 방향으로 스스로 시스템을 만들면서 스마트한 재테크를 하고 계세요.
네네.
그래서 특히나 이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 같은 상품들은 장기 적립식 형태로 꾸준히 투자하시는 현명한 투자자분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분들의 니즈를 어떻게 하면 좀 충족을 시켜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 슈드와 같은 지수를 추종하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월중 배당하는 상품으로 소개드리게 됐습니다.
어, 월중 배당이요?
네.
여- 어떤 의미인가요?
네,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는 매월 십오 일을 배당 기준일로 해서 배당금을 지급을 하는 상품입니다. 어, 기존에 국내에 상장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들과의 차이점이고요. 그래서 기존에 월말 배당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께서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활용하시면 중개형 ISA 계좌에서든 일반 계좌에서든 한 달에 두 번 배당을 받는 시스템을 좀 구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령 기존에 월말 배당 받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던 분들 입장에서는 어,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에 함께 투자를 하면은 오로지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만으로도 격주로 배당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애칭으로 좀 불러주시고 계시는데요. 어, 줄여서 저희 코미당이라고 좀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 코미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름달이 뜨면 배당이 지급되는, 어, full moon 이티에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좀 있겠습니다.
어, 네네.
어, 그림 보시는 것처럼 십오 일에 배당을 실시하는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랑 월말에 배당을 실시하는 이티에프를 함께 투자를 하셨을 경우에 보름달이 떴을 때 한 번, 그리고 그믐달이 떴을 때 한 번, 이렇게 월 이 회 배당을 추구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상품이 또 연간 총보수가 영 점 영영구구 퍼센트이거든요.
어, 네네.
보수 측면에 있어서도 아주 좋은 조건의 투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되게 듣기 엄청 괜찮게 들리네요. 예, 저렴한 보수로 또 되게 검증되어 있는 미국 배당 지수에 투자를 하면서 또 월에 두 번씩 배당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면은 되게 시- 투자자로서는 좋은 재테크 툴이 하나 더 생길 것 같습니다.
네, 그 월배당 이티에프를 통한 월 분배금은 다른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투자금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생활비나 연금 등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하시잖아요. 특히 은퇴 이후에 생활 지출에 대한 대비책으로 월배당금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은퇴 솔루션으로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월 이 회 배당 시스템을 만들어 두시면 또 심리적으로도 좀 더 안정되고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으실 것 같아서 저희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마지막으로 그럼 어떤 투자자분들이 좀 이 상품에 투자를 하시면 만족하실까요?
네, 그 수많은 월배당 이티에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여전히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선택을 하고 있다는 거는 이 지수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기간 보여준 성과를 근거로 한 믿음이 투자자분들께 여전히 있는 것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장기적인 성장성을 미-, 믿으시면서, 어, 월배당을 통한 인컴을 추구하시는 분, 그리고 기존 월말 배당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계시기 때문에 월 이 회 배당 시스템을 만들고 싶으신 분, 어, 그리고 이제 중개형 ISA 계좌에서 투자를 하고자 하시는데 어떤 상품을 선택할지 몰라서 좀 망설이시는 분들께 저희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이티에프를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립니다.
아, 저도 월 이 회 배당 시스템 구축하는 거에 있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오늘 또 이렇게 안정진 팀장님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게 됐는데요. 저희 머슬 구독자분들께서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